이 오두막이 마음에 들어? 그럼 우리도 나중에 동화에 나오는 집처럼 꾸미자.
왜 그래요? 왜 당신은 항상 제 예상을 벗어나죠?
어, 당신 사고일 뿐이니 신경 쓰지 마세요.
왜 그래요? <laughs> 엉큼한 짓 할 생각은 마요.
저번에 말했듯이 전 선택한 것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.
함께 오로라를 보면 평생 행복하게 산대요.
괜찮아. 내가 있잖아. 아무데도 안 가고 여기서 지켜줄게.
이런 상황에 처하게 만들어서 미안해요. 하지만 당신을 실망시키진 않을 거예요.